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청라역 썬앤빌 에코스타 어, B타입 물건 되겠습니다. 육 호 라인 되겠고요. 이곳은 신발장 되겠습니다. 이곳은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요것도 이쁘게 라운딩 처리되어 있네요. 샤워 부스 시설 되어 있고요. 물 시원하게 잘 내려갑니다. 세면기 상태 좋고요. 그리고 이곳에 세탁기, 그리고 그 위로 전기 쿡탑 이 구짜리, 그리고 후드 시설 되어 있고요. 이곳은 상부는 냉장고, 하부는 냉동고로 되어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. 이쪽으로 밥통, 그리고 이런 건 다 수납 공간 되겠습니다. 이건 빨래 건조대 수납 공간, 그리고 이곳에 옷장 시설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거실이고요. 이쪽은 안방 쪽 되겠습니다. 이곳에 붙박이 시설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곳에서 바라보는 view 역시 살짝 비껴서 뻥 뚫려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. 문을 닫으면 소음이 전혀 없고요. 이상으로 청라역 썬앤빌 B타입 물건, 월세 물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